한때는 혁신의 아이콘이었는데 지금은 공공의 적이라는 말까지 듣습니다. 바로 쿠팡의 창업자 김범석 의장 이야기인데요. 대체 왜 이렇게 평가가 극과 극으로 갈리는지 그 속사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 쿠팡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마찰 없는 편리함, 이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 이 약속 하나로 우리나라 유통시장이 완전히 뒤바뀌었죠?
그런데 말이죠. 이런 혁신의 이미지와는 정반대의 시선도 있습니다. 바로 르몽드 디플로마티크 한국어판에 김시래 기자가 던진 이 질문이에요. 쿠팡 김범석 창업자가 한국 사회에 공적이 된 이유는 무엇인가? 정말 날카로운 질문이죠. 오늘 저희가 바로 이 기사를 바탕으로 그 주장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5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볼 겁니다. 첫째, 이게 과연 혁신일까 아니면 교묘한 회피일까? 둘째, 법 위에 군림한다는 비판을 받는 지배구조의 문제. 셋째, 우리가 열광하는 로켓 배송 뒤에 숨겨진 그림자. 넷째, 한순간에 무너져버린 소비자의 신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왜 그가 공공의 적이라는 말까지 듣게 되었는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죠. 혁신이냐, 회피냐, 정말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어떻게 한때 혁신의 상징이었던 인물이 이렇게까지 날선 비판의 중심에 서게 됐을까요? 일단 쿠팡의 규모부터 한번 보세요. 연 매출이 무려 50조 원에 육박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 돈이 거의 다 우리, 바로 한국 국민들의 주머니에서 나온다는 거죠. 기사는 바로 이 점을 지적합니다. 쿠팡이 그냥 큰 회사가 아니라 우리 경제에 깊숙이 뿌리내린 존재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기사의 본격적인 비판이 시작됩니다. 바로 법 위에선 지배자라는 건데요. 핵심은 이거예요. 김범석 의장이 어떻게 법적인 책임은 쏙 빼놓고 막강한 권력만 유지하는가? 바로 그 구조를 파고듭니다. 그 비밀의 열쇠가 바로 이 차등 의결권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똑같은 주식 한 주를 가서도 특정인에게는 투표권을 몇 배, 몇십 배 더 주는 제도예요. 미국에서는 꽤 쓰이지만 사실 다른 나라에서는 논란이 아주 많은 방식이죠.
이 그림을 보시면 정말 한눈에 이해가 되실 겁니다. 보세요. 김 의장이 가진 주식, 그러니까 지분 자체는 8.8%, 9%가 채 안 돼요. 그런데 의결권, 그러니까 회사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힘은 무려 73.7%나 됩니다. 이건 뭐 거의 절대적인 권력이죠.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기사는 그가 미국 국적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동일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총수 지정을 피해갔다고 지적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총수로 지정되면 지켜야 할 여러 규제들이 있거든요. 그걸 교묘하게 빠져나갔다는 거죠.
그리고 이 타임라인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히는데요. 김 의장이 한국 법인에서 손을 떼는 시점들을 한번 보세요. 2020년 10월에 대구 물류센터에서 안타까운 사망사고가 있었죠. 그리고 바로 두 달 뒤에 한국 쿠팡 대표이사직에서 물러납니다. 그리고 2021년에는 아예 한국 내 모든 이사직에서 사임해요. 근데 그 바로 다음 해 1월에 뭐가 시행됐죠? 맞습니다. 바로 중대재해처벌법입니다. 이게 과연 그냥 우연의 일치일까요? 이렇게 법적인 책임을 피해가는 구조가 그냥 서류상의 문제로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기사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로켓 배송의 어두운 그림자를 짚어냅니다. 우리한테 로켓 배송은 정말 편리함의 대명사잖아요. 근데 노동조합은 그 눈부신 속도 뒤에는 노동자들을 거의 한계점까지 밀어붙이는 그런 구조적인 과로가 숨어 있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기사에 나온 이 사례를 보면 정말 충격적인데요. 쿠팡이 과로를 막겠다고 7일 연속으로는 일 못하게 로그인 제한 시스템을 만들었대요. 그런데 한 관리자가 다른 사람 아이디로 이걸 우회해서 기사 한 분을 8일 연속 밤샘 근무에 투입시켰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그러니까 노조 입장에서는 이거 그냥 보여주기식 아니냐, 7일 제한 시스템은 완전히 허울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안전장치는 있는데 현장에서는 전혀 작동하지 않았다는 거니까요.
자, 그런데 문제는 노동 현장에서만 터진 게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소비자들, 바로 고객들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간 사건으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전례가 없었던 개인정보 유출 사태입니다.
유출된 개인정보 건수가 와, 3,370만 건입니다. 3,370만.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3분의 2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이에요. 말 그대로 보안 대참사였죠. 근데 더 기가 막힌 건요. 이게 무슨 대단한 해커가 뚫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1년에 보안에만 890억 원을 쓰고 전담 인력도 200명이 넘게 있는데 뭘 놓쳤는지 아세요? 퇴사한 직원의 정보 접근 키를 회수하지 않은 겁니다. 정말 가장 기본 중의 기본인데 이걸 놓친 거죠. 이건 사고가 아니라 명백한 인재였습니다.
그럼 책임은 누가 졌을까요? 국회에서 이 문제가 다뤄졌을 때 미국에 있는 김범석 의장 대신 한국 법인 대표가 나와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기사는 바로 이 점을 지적합니다. 문제가 터질 때마다 반복되는 이 익숙한 패턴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지면입니다. 왜 그가 공공의 적이라는 말까지 듣게 됐을까? 지금까지 살펴본 이 모든 비판들이 결국 하나의 지점을 향하고 있는데요. 바로 김범석 의장이 가진 내부자이면서 동시에 외부자인 이중적인 모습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명확해집니다. 한국 시장을 지배하고 50조 원에 가까운 돈을 벌어들일 때는 철저한 내부자죠. 절대적인 통제력도 행사하고요. 하지만 미국 국적을 내세워 법적 책임을 피하거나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할 순간에는 외부자의 위치에 서 있다는 겁니다. 이익은 한국에서, 책임은 미국에서, 바로 이 딜레마를 기사는 지적하는 거죠.
이런 대중의 인식에 기름을 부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김 의장이 개인 주식을 팔아서 약 4,800억 원이 넘는 돈을 현금화했는데 그 돈으로 한 기부금이 대부분 한국이 아니라 미국으로 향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더 커졌죠. 이건 비단 우리나라만의 시각은 아닙니다. 파이낸셜 타임스 같은 세계적인 언론에서도 이미 지적하고 있어요. 쿠팡이 앞으로 계속 성장하려면 이 노동환경 문제와 사회적 책임을 반드시 해결해야 할 거라고 말이죠.
그래서 르몽드 디플로마티크 기사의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가 누리는 쿠팡의 그 마찰 없는 편리함이라는 건 사실은 반드시 있어야 할 사회적 마찰들, 그러니까 법적인 책임, 노동자의 안전, 고객 정보 보안 같은 것들을 인위적으로 제거하면서 만들어진 거라는 거죠. 우리가 편리함을 얻는 동안 그 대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 대신 치르고 있었다는 그런 뼈아픈 지적입니다. 이게 과연 쿠팡만의 이야기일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기업의 혁신은 사회적 책임을 뛰어넘어도 괜찮은 걸까요? 우리가 누리는 이 편리함의 뒤편에서 우리는 어쩌면 무언가를 외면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